좋은 수요일 아침입니다. 찬송가 이백십삼 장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이백십삼 장입니다. 나의 생명 드리니 주여 받아주셔서 세상 살아갈 동안 찬송하게 하소서. 손과 발을 드리니 주여 받아주셔서 주의 이름 위하여 민첩하게 하소서. 나의 음성 드리니 주여 받아주셔서 주의 진리 말씀만 전파하게 하소서. 나의 보화 드리니 주여 받아주셔서 하늘나라 위하여 주 뜻대로 쓰소서. 나의 시간 드리니 주여 받아주셔서 평생토록 주 위에 봉사하게 하소서.
아멘. 오늘 말씀 요한복음 육 장 육십 절에서 칠십일 절까지입니다. 제자 중 여럿이 듣고 말하되 이 말씀은 어렵도다. 누가 들을 수 있느냐 한데, 예수께서 스스로 제자들이 이 말씀에 대하여 수군거리는 줄 아시고 이르시되 이 말이 너희에게 걸림이 되느냐? 그러면 너희는 인자가 이전에 있던 곳으로 올라가는 것을 본다면 어떻게 하겠느냐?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은 영이요 생명이라. 그러나 너희 중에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있느니라 하시니, 이는 예수께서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누구며 자기를 팔 자가 누구인지 처음부터 아심이러라. 또 이르시되 그러므로 전에 너희에게 말하기를 내 아버지께서 오게 하여 주지 아니하시면 누구든지 내게 올 수 없다 하였노라 하시니라. 그때부터 그의 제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떠나가고 다시 그와 함께 다니지 아니하더라. 예수께서 열두 제자에게 이르시되 너희도 가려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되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이까? 우리가 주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자인 줄 믿고 알았사옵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희 열두를 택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나 너희 중에 한 사람은 마귀니라 하시니 이 말씀은 가룟 시몬의 아들 유다를 가리키심이라. 그는 열둘 중에 하나로 예수를 팔 자르라. 아멘. 좋은 수요일 아침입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요한복음 말씀을 묵상해 가고 있습니다. 이 요한복음 말씀 속에 예수님께서 친히 하신 말씀, 또 예수님께서 행하신 기적들, 이 말씀들을 묵상하면서 물론 우리가 문자적으로 이 말씀으로 이것을 읽지만 우리의 삶이 생생한 그 현장에서 말씀 묵상 가운데서 경험되어지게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사람을 구원하기 위함입니다. 한정된 사람, 선택받은 사람만이 아니라 모든 사람을 구원하기 위함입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의 마음과 달리 예수님의 말씀을 제대로 이해하고 따라오고 순종하는 사람들은 드물었습니다. 예수님이 정말 능력이 있으시고 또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분명히 아셨는데 왜 모든 사람을 구원하지 못하는가? 왜 모든 사람을 변화시키고 이끌지 못하는가? 참 여기에 우리 인간적으로 여러 많은 질문들이 떠오릅니다. 여기에는 여러 가지 다른 신학적 이유들도 있지만 가장 중요한 것 가운데 하나는 하나님께서 각 사람 각 사람에게 선택의 할 수 있는 의지, 자유를 허락하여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구원의 정말 중요한 역사조차도 <clears throat> 강압적으로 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그의 마음을 열고 <clears throat> 스스로 깨닫고 스스로 받아들이는 것이 참으로 중요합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강압적으로 하신다면 이 세상에 악이 왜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악한 자를 심판하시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축복하시는 그 자리에 하나님의 권능으로 행하신다면 여러 가지 우리가 생각하기에 이치에 맞지 않는 일들이 왜 일어나겠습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 말씀이 쉬워 보이지만 또 그 안에 주시는 깊고 오미한 은혜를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육십 절 말씀을 보면 제자 여럿이 듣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 말씀은 어렵도다. 누가 들을 수 있느냐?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참된 양식, 온전히 예수님을 믿고 그분의 말씀을 순종하며 따라가는 삶, 그것이 참으로 힘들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적으로 동의하고 지적으로 인정하는 것은 어느 정도 쉬울지 모르지만 정말 그 말씀을 신뢰하고 믿고 순종하고 따라간다라고 하는 것은 또 다른 차원의 문제입니다. 또 이런 측면에서 생각해 본다면 만약 우리 안에 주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고자 하는 열망과 또 그런 강한 열정들이 일어난다면 참 그 마음은 복된 마음입니다. 물론 우리 안에 그 마음이 일어난다 하더라도 백 퍼센트 그 삶을 살아갈 수 없는 것이 우리의 현실입니다. 넘어져도 때로는 실패해도 다시 일어나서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귀한지요. 우리 한 페이지 넘겨보시면 본문 해설에 진정한 제자에 대해서 이렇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듣는 자가 아니라 말씀을 믿고 따르는 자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따라갈 때 때로 주의 십자가를 지고 따라갈 때가 있습니다. 멸시천대를 우리가 감수하면서 따라가야 되는 순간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고난의 십자가처럼 보이지만 결국 영광의 십자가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축복하여 주실 것입니다. 당시 예수님의 말씀을 처음에는 듣고 혹하고 또 그 말씀을 따르는 무리들이 있었습니다. 이 무리들은 순간 마음이 동요한 것입니다. 길가에 떨어진 씨앗처럼. 그런데 그 말씀대로 살아가기에 그들의 믿음의 뿌리가 없었습니다. 순종하고 결단하면 자기 삶에서 때로는 손해보아야 될 일도 있을 것입니다. 바꿔야 될 일도 있을 것입니다. 자신의 가지는 삶의 가치들을 내려놓아야 되는 순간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러한 것을 쉽게 결단하지 못하는 사람들, 무리들이 있었습니다. 그 결과 어떻게 할까요? 우리 육십육 절 말씀인데요. 그때부터 그의 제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떠나가고 다시 그와 함께 다니지 아니하더라. 여러분, 예수님의 그 놀라운 말씀을 듣고 기적의 현장에 있었던 사람조차도 그 자리를 떠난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을 지킨다라고 하는 것, 이것이 결코 쉬운 일은 아닙니다. 정말 제자로서 그 길을 끝까지 걸어간다라고 하는 것은 참으로 신기하고 놀라운 일입니다. 우리가 마지막 주님 앞에 부름을 받은 그날까지 천성을 향하여 달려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은 참으로 큰 축복 가운데 축복입니다. 근데 예수님이 이런 현상을 보면서 실망하지 않으셨습니다. 좌절하지 않으셨습니다. 마치 이 문제의 원인 책임이 본인에게 있는 것처럼 그렇게 자책하거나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불필요한 오해를 해소시키기 위해서 설득하려고조차도 하지 않았습니다. 이런 현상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한번 보십시다. 육십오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전에 너희에게 말하기를 내 아버지께서 오게 하여 주지 아니하시면 누구든지 내게 올 수 없다 하였노라. 예수님께서 이 모든 상황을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받아들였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안타까워하셨지만 이 영적 믿음의 차원에 참 진정으로 따라오는 제자의 삶이 어렵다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일깨워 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이럴 때 정말 참된 제자의 결심, 선택은 어떤 것이 되어야 하는가? 우리 육십육 절 말씀입니다. 그 전에 육십칠 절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물으십니다. 너희도 가려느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지금 많은 사람이 떠나가고 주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것이 힘들다고 생각해서 포기하려고 하는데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도 가려느냐? 그때 시몬 베드로의 고백을 한번 보십시다. 우리 육십팔 절 말씀입니다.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까? 우리가 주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자인 줄 믿고 알았사옵나이다. 여러분, 베드로가 성정이 급하기도 하고 인간적으로 실수가 많은 자이지만 이 베드로는 진정으로 영적 진리를 깨달은 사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영생의 말씀임을 그는 확신한 사람입니다. 주변 사람들의 행동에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때로 주변 사람들의 말이나 행동에 좋은 영향을 받을 때도 있지만 그렇지 못한 영향을 받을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다른 사람이 우리에게 영향을 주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도 그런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 영향을 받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확고한 믿음과 신뢰가 있다면 주의 말씀 앞에서 왜 흔들리겠습니까? 오히려 그때가 우리의 신앙을, 우리의 믿음을 다시 한번 확정하기가 가장 좋은 때가 아니겠습니까? 오늘 베드로에게 하신 말씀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 될 수 있습니다. 너희도 가려느냐? 이 세상을 따라 주의 말씀과 그리고 주께서 맡기신 사명을 붙들고 끝까지 가는 그 자리에 사람들이 도태하고 후퇴하고 때로는 물러나는데 너희도 그렇게 하려느냐? 이때 만약 우리의 고백이 주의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이까? 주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자인 줄 믿고 알았사옵나이다. 내 인생의 주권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만을 온전히 믿고 신뢰하고 의지하여 가겠습니다. 여러분, 이런 믿음의 결단들이 정말 우리들에게 필요하리라 생각합니다. 여러분, 또 하나 신앙생활에 있어서 참 중요한 것 가운데 하나는요, 이것은 개인적 신앙이 아니라 공동체적인 신앙입니다. 우리 안에 이런 공동체적인 추상적인 개념이 아니라 실체적인 그런 교회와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그 믿는 사람들과의 관계가 얼마나 중요하고 소중한지 모릅니다. 일반 인간 일반적인 인간관계의 차원이 아니라 영적인 차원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붙여주셨다라고 하는 것. 여러분, 여기에서 우리가 정말 주님 앞에 결단하며 나가는 그 믿음의 자세가 참으로 필요하고 중요한 줄 믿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또 하나 우리가 이해하기 어렵지만 또 예수님께서 모든 상황들을 정확하게 보고 계시다라는 한 가지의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바로 그것이 칠십 절 이하의 말씀인데요. 내가 너희 열두를 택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나 너희 중에 한 사람은 마귀니라. 이 마귀가 누굽니까? 가롯 시몬의 아들 유다를 가리킵니다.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를 택하셨는데 그 중에 하나는 마귀라고 말씀합니다. 혹자는 예수님이 택하신 제자들, 그 제자들 가운데 한 사람도 제, 한 사람을 제대로 관리 못해서 마귀의 하수인이 되도록 했느냐, 예수님도 능력이 부족한 것이 아니냐, 이렇게 말씀, 이렇게 얘기할지 모르겠지만 이미 예수님은 다 알고 계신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신기한 것은 무엇입니까? 이 마귀가 그 제자 가운데 한 사람을 통해 역사하려고 해도 그 역사가 마귀의 계획대로 되어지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제자들을 다 흐트러뜨리고 무너뜨리고 하겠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물론 순간은 흔들렸습니다. 순간은 제자들도 예수님의 그 십자가 상의 과정 속에서 흩어지고 도망가고 자기의 이전의 직업으로 돌아가고 그러한 지극히 인간적인 모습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결국 그들은 원래 말씀으로 돌아왔습니다. 다시 힘을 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후에 정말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는 그 일을 위해서 그의 전 삶을 바치는 제자들의 헌신의 삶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의 자리에는 늘 두 가지 길이 선택지로 놓여져 있습니다. 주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기 위해서 정말 믿음에 용기 있는 결단하며 가는 그러한 길을 선택할 것인가, 아니면 좀 쉬워 보이고 편해 보이고 지금은 내게 좋아 보이는 그 길, 근데 그것이 또한 주님 앞에서 결코 기뻐받지 않은 그 길을 내가 걸어갈 것인가. 여러분, 이것이 우리 삶의 자리에서 끊임없이 도전받는 중요한 질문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우리는 주님 앞에서 기도할 때 나는 주님 앞에 어떤 사람입니까? 주님이 내 삶의 중심을 보실 때 나는 주님 앞에서 어떤 마음의 중심을 가지는 사람입니까? 이런 질문을 끊임없이 해보아야 합니다. 오늘 큐티 전체 제목을 한번 보십시다. 떠나는 제자, 따르는 제자. 참 이 제목을 잘 뽑은 것 같은데요. 여러분, 우리는 삶의 자리에서 주님을 끝까지 따르는 제자의 삶을 살기로 결단하며 오늘 하루도 살아가기를 원하십니까? 아니면 내 상황에 맞추어서, 때로 내 형편에 맞추어서, 또 내 임의대로 편하게 생각하는 그 발을 따라서 떠나는 그런 제자의 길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오늘 우리 하나님 앞에서 우리 마음의 중심이 결국 최후의 믿음의 승리자의 길로 갈 수 있느냐 없느냐의 중요한 기로에 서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아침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십시다. 주님 앞에 끝까지 믿음의 뿌리를 내리고 그 길을 걸어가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고자 할 때 우리를 통해서 주님께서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내시지 않겠습니까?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귀한 공동체 안에 서로 서로의 마음을 나누고 복돋우고 기도하고 힘을 내고 우리에게 주어진 여건 가운데서 최선을 다해서 믿음의 길을 걸어가 결국 주님 앞에 착하고 충성된 종아, 이런 칭찬을 받는 그런 믿음의 길로 우리가 걸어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오늘 여러분 한 분 한 분들이 정말 주를 온전히 따르는 제자의 삶, 또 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는 교회 공동체, 또 이 지체들 가운데 우리의 삶이 정말 주의 몸된 교회를 세우고 일으키고 또한 그것을 통해 주의 말씀과 영혼 구원에 다시 한번 우리 삶이 전심전력으로 쓰임받기를 소망하며 은혜를 구하는 귀하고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 이 아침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온전히 따르기 어려워 떠나는 무리들과 그럼에도 끝까지 주의 말씀을 붙들고 가고자 선택한 참된 제자의 모습을 묵상합니다. 오늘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도 이 질문에 던져질 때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하며 가야 할지요. 아버지 은혜로 우리의 생각과 우리 마음을 주장하여 주셔서 끝까지 주를 위하여 힘있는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 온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께서 세우신 주은혜교회를 축복하여 주시며 아버지 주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헌신하며 충성하며 봉사하는 우리 귀한 한 분 한 분들을 주님 귀히 여겨 주시고 우리 성도들이 다시 힘을 내고 마음을 모으고 또한 이 자리에서 주께서 주신 지혜대로 또한 질서대로 품위 있게 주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일들을 하나하나 감당할 때 주의 주시는 새로운 은혜를 깊게 경험하는 복된 공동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한날 하루 삶도 은혜 가운데 붙들어 주시고 저녁에 드리는 수요 예배와 또 이후의 모든 교회 사역 과정 가운데 주 성령께서 친히 역사하여 주시기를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기도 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믿음 안에서 승리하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